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골드 디렉터 고은아입니다. 4월, 새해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월의 끝이 다가오고 있죠. 요즘 들어 저는 시간이 정말 빠르게 가고 있다는 걸 실감하고 있는데요. 보통 시간이 30대에는 30km, 또 40대에는 40km 이렇게 나이 숫자만큼 빠르게 느껴진다고 하죠. 그런데 저는 50km로 가고 있는 50대 중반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저보다 어린 분들 같으신데요. 그래서 아마 갱년기라는 게 나와는 먼 얘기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여러분들 주위에 언니나 엄마 또는 아는 지인분들 중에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가 될 수 있으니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갱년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일찍 찾아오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바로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40대 중반인 46살에 갱년기가 시작되었어요. 갱년기라는 것이 언젠가는 찾아오는 것이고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지내다가 어느 날 문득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오면서 아, 내가 이제 늙는구나 라는 생각만으로도 서글퍼지고 우울감이 밀려오는 그런 질병 아닌 질병의 일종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갱년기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몇 달이면 끝나는 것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웬걸요? 저는 지금 10년차 갱년기와 함께하고 있고요. 이 증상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통 갱년기는 2, 3년에 짧게 끝나기도 하지만 저처럼 10년 이상씩 지속되는 경우도 흔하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로 북한군도 무서워서 못 쳐들어온다는 중2가 있다고 하죠. 그런 중2도 갱년기 엄마는 못 건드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갱년기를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갱년기가 뭘까요? 갱년기는 노화 또는 질병에 의해서 난소 기능이 쇠퇴하면서 폐경과 관련된 심리적, 신체적 변화를 겪는 시기를 갱년기라고 합니다. 주요 원인으로는요, 여성의 나이가 45세에서 55세가 되면 난소 기능이 저하되면서 여성 호르몬을 급격하게 감소시키면서 갱년기가 시작됩니다. 여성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난소 기능의 저하는 노화뿐만이 아니라 가족력, 불규칙한 생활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고혈압, 당뇨, 항암 치료 같은 만성 질환이 있을 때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증상을 살펴보면요. 먼저 신체적인 변화로는 월경 주기의 변화와 양이 불규칙하다가 약 1년 정도 월경을 하지 않게 되면서 폐경이 됩니다. 이와 함께 혈관 운동 조절의 변화로 얼굴과 상체에 화끈거리는 느낌이 자주 발생을 하고 식은땀이 많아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수면장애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여성의 뼈를 보호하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가 저하되면서 뼈의 밀도가 낮아져서 골다공증 발생 위험이 높아지며 뼈와 근육에 통증도 발생하게 됩니다. 심리적인 변화로는 여성 호르몬의 변화로 극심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면서 극심한 기분의 변화를 느낄 수 있고요. 불안감과 우울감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신경이 예민해져서 신경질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건망증이 심해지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폐경만으로 오는 것은 아니고 평소에 감정이나 정서 상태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고 이러한 심리적인 변화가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갱년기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요? 먼저 갱년기에 좋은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평소에 건강에 관심을 갖고 내 몸에 갱년기와 관련된 변화가 없는지 잘 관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건강의 기본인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꾸준한 운동, 그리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그리고 갱년기는 누구나 경험하는 인생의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질 좋은 보충제를 잘 선택해서 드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저는 유사나의 어떤 제품으로 도움을 받았는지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헬스팩입니다. 현대인 중에 피곤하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저 또한 헬스팩을 만나기 전에는 늘 축 처져서 에너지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원래 그런 사람이려니 하면서 그냥 살았습니다. 그런데 헬스팩을 만나고 나서는 제가 영양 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헬스팩은 이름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건강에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골고루 묶어놓은 종합 영양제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부족하기 쉬운 필수 영양소를 골고루 갖추고 있는 헬스팩에는 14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 그리고 7가지 식물성 성분을 한 포에 담았습니다. 건물을 높이 짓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초 영양이 전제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필수 영양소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헬스팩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을 충분히 섭취하시면 이 필수 영양소를 잘 충분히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헬스팩에 들어있는 성분 중 갱년기에 필요한 필수 미네랄에는 아연, 크롬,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뿐만이 아니라 저의 가장 큰 고민이었던 탈모에 도움을 주는 비오틴 영양소까지 높은 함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떤 영양소가 어디에 효능이 있다고 말을 하면 사람들은 콕 집어서 그 영양소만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려고 어떤 게 좋아요? 어느 회사 제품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필수 미네랄은 단독 제품으로 선택하기보다는 각 함량이 좋으면서 각 영양소마다 균형이 잘 잡혀있는 종합 비타민제를 선택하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갱년기 추천 제품으로는 이소플라본 플러스가 있는데요. 유사나 연구개발팀은 오랫동안 전 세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인정된 대두 이소플라본과 자연유래 식물성 성분을 함유한 포뮬러를 담은 포뮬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콩 속에 들어있는 phytochemical 성분을 말하는데요. 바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기능을 갖고 있어서 이소플라본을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조 또한 에스트로겐과 유사하기 때문에 체내 흡수율이 높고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이 잘 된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이 수행하는 여성 호르몬의 역할을 대행해서 갱년기 장애나 골다공증, 그리고 유방암 및 전립선암, 동맥경화 등의 예방 효과가 있는 새로운 생리활성 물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에는 대두뿐만이 아니라 아마씨 혼합분말, 붉은 토끼잎 추출물, 감초뿌리 등을 부성분으로 함유하고 있는데요. 갱년기 장애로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이 느껴질 때 이소플라본을 꾸준히 섭취하시면 생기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이소플라본 25.5mg을 약 한 달 동안 섭취하게 했더니 골 형성 지표의 수치가 올라갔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로써 이소플라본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 특히나 필요한 이소플라본은 젊었을 때부터 미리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 분, 그리고 신체의 원활한 생리 조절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갱년기가 시작된 여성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마그네칼 D입니다. 헬스팩에도 이미 마그네칼 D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갱년기가 시작된 중년 이후에는 더 많은 칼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추가로 먹어주는 것이 좋겠죠.
많은 영양 성분 가운데서도 특히나 음식으로는 하루 적정 기준을 채우지 못하는 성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마그네칼 D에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0대 이후 폐경기 여성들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뼈의 조직이 분해되는 것을 막고 건강한 뼈와 단단한 뼈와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기 위해서 칼슘과 비타민 D가 충분한 제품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하는데요. 마그네칼 D에 포함된 비타민 D는 뼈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갱년기 여성들이 걱정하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쁜 사회를 살아가면서 무엇보다 편리함과 간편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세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추고 있는 헬스팩은, 마그네칼 D는 철저하고 엄격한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들에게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프라임입니다. 비타민 E는 우리의 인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항산화 성분 가운데 하나로 우리의 인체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 성분입니다. 특히 세포막을 구성하는 불포화 지방산은 세포에서 만들어진 활성산소에 의해 쉽게 산화되는데 비타민 E는 이러한 산화 과정을 중단시키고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 세포막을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바이오틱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유산균 안 드시는 집들 거의 없으시죠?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올라간다는 사실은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텐데요. 그만큼 장 건강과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늘어남에 따라 이제 유산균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섭취하는 보편적인 영양제가 되었습니다. 유사나 프로바이오틱은 150년 전통의 유산균 종주국인 덴마크 크리스찬 한센사의 유산균을 사용하여 우리 몸에 실질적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비피도박테리움 아니말리스 BB12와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LGG균을 50대 50으로 균형 있게 배합한 제품입니다. 특히 한 포당 100억 마리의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는데 장까지 살아가는 보장균수가 100억 마리라고 하니까 우리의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게 확실하겠죠. 다음은 프로틴 플러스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근육이나 내장, 뼈, 피부 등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의 속도를 조절하는 효소도 단백질이고 소화를 조절하는 소화 효소도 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혈액 속의 적혈구와 백혈구는 물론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 글로불린 등 많은 것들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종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함유하고 있는 프로틴 플러스는 우리의 신체 조직 구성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단백질 보충 제품입니다. 프로틴 플러스는 소이와 웨이 두 가지로 취향에 맞게 골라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들 식사 후에 커피나 음료 기본이죠. 저 또한 식사 후에는 커피를 즐겨 마셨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내 몸에 당과 카페인에 중독된 내 몸의 건강한 수분 섭취를 위해서 이 허브티 믹스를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유사나 허브티 믹스에는 생강, 계피, 민들레뿌리, 감초뿌리 등 자연유래 성분을 한가득 담았습니다. 기름진 음식 섭취가 잦은 요즘, 그러다 보니 복부 팽만이나 소화불량 같은 불편한 증상들이 자주 느껴지는데요. 페퍼민트는 이러한 현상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 감초뿌리는 소화불량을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면서 갱년기 여성들의 체내 호르몬 조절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계피 추출물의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고 생강은 소화 과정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민들레 뿌리는 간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건강기능식품의 트렌드는 개인별 맞춤 영양관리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영양제품으로 유명한 것들에 대한 수요가 많았다면 이제는 나이나 성별에 맞게 나에게 적합한 제품을 찾고 있는데요. 건강에 관심이 늘어남에 따라 건강을 보조할 수 있는 식품에 대해서도 더욱 까다롭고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종류와 기능이 다양한 너무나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구성 성분과 필요 요소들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믿을 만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은 50, 60대가 비록 중년이라 불릴지라도 120세 시대인 지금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날들이 너무나 많이 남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양제가 비록 약처럼 질병 치료 목적은 아니지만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포의 신호를 보내는 유사나만의 특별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내년의 오늘은 보다 더 젊고 활기찬 삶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약 8년 전에 미국에서의 20년 이민 생활을 접고 한국으로 역이민하였는데요. 지금 이 왼쪽의 사진이 미국 공항을 떠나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많이 우울해 보이고 힘없는 아줌마의 모습에 저 오랜만에 사진을 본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지금은 유사나를 만나서 슬기롭게 갱년기를 극복하고 있고요. 8년 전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지금처럼 유사나와 함께 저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과 유사나의 이념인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으로 살고 싶고 유사나와 함께라면 이깟 갱년기쯤은 아무 문제 없이 잘 넘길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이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길 바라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